안녕하세요. 기출문제 23번의 제2작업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2작업은 1작업에서 만들어진 B4에서부터 H의 12번까지를 선택을 한 다음에 복사를 하고 우클릭해서 복사를 하든지 컨트롤 C를 해도 됩니다. 제2작업 시트에 B의 2번 위치에다가 붙여넣기를 합니다. 자, 자료를 붙여놓으니까 지금 샵샵샵이라고 나오는 것들이 보이는데 열너비가 부족하다는 오류 메시지입니다. B열에서부터 H열까지를 선택한 다음에 임의의 열 구분선을 더블 클릭하면 각각의 열 너비에 맞게 자료가 확장이 됩니다. 그런 다음 고급 필터로서는 설치 시공사가 한국전자가 아니면서 용량이 1000 이상인 자료의 데이터만 추출하시오입니다. 자, 여기에서 설치 시공사라고 하는 이 항목명과 그 다음에 용량이라고 하는 이 자료를 컨트롤 키를 눌러서 선택을 하고 복사 버튼을 눌러 조건의 위치가 B열의 13이니까 거기에다가 위치하고 붙여넣기를 합니다. 이렇게 제목을 쓴 다음에 B열의 14행에 조건을 써줍니다. 한국전자가 아니면서 라고 되어 있는데 이 한국전자라고 하는 것이 설치 시공사가 한국전자가 아니면서, 자, 아니다라는 관계연산자는 초과와 미만을 같이 붙여놓은 기호입니다. 자, 이것이 아니면서이고 그 다음에 한국전자라고 글자를 쓰면 됩니다. 자, 이것이 한국전자가 아니면서인데 면서라는 말은 and라는 조건으로 같은 행의 조건을 씁니다. 앞에서 우리가 거나라고 했듯이 거나는 대각선으로 쓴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면서니까 용량이 같은 행의 용량이 1000 이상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여기서 표는 여러분들이 모든 테두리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자, 조건이 완료가 되면 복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료를 선택하고 데이터에서 고급으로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 목록 범위가 지정되어 있고 조건 범위는 B열의 13행에서부터 C열의 14행까지입니다. 그리고 복사 위치는 현재 위치가 아니고 다른 장소에 복사를 클릭한 다음에 문제지에 주어져 있듯이 B열의 18행에다가 커서를 둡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면 원하는 데이터가 추출이 되는데, 여기에서는 지금 현재 모든 항목명이, 즉 이름이 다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사업장의 설치 시공사, 사업장의 설치 시공사, 설치일, 설치 비용, 설치 시공사, 설치일, 설치 비용만 표시하면 되니까 필요 없는 자료는 선택을 해서 삭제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용량이나 발전 규모까지 선택을 하고 우클릭을 한 다음 삭제라고 눌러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삭제가 되면 마찬가지로 설치 비용이 열너비가 좁다는 얘기니까 더블 클릭을 해주고 설치 시공사, 설치일, 설치 비용 데이터를 선택한 다음에 표 서식에서 채우기 없음을 합니다. 홈 탭에서 채우기 없음을 하면 주황색으로 되어 있던 것이 채우기 없음으로 바뀌어지게 되고 표 스타일 보통의 11번을 합니다. 표 서식에서 보통인데 11번 표 스타일을 지정해주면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지금 화면이 잘려서 11번을 해주고 표 서식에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지금 표의 스타일은 아마 버전에 따라서 색깔이 조금씩 다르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내가 사용한 색깔과 지금 화면상에 나오는 색깔이 다르다라고 내가 틀렸나 라고 하지 말고 보통의 11번 스타일을 지정해주면 됩니다. 자, 그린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피벗 테이블로 넘어가겠습니다. 피벗 테이블은 지금 제1작업을 들어가서 B열의 4행에서부터 H열의 12행을 선택한 다음에 삽입에서 제일 왼쪽에 피벗 테이블로 들어갑니다. 피벗 테이블의 대화 상자가 나오면 기존 워크시트의 위치는 제3작업의 B의 2번 위치를 클릭해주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왼쪽에 나오는 것이 실제 결과표고 오른쪽에 있는 요 목록표는 여러분들이 목록표를 작성한 다음에 닫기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설치일이 행으로 가고, 자, 여기에서 위치, 필드명 중에서 설치일을 선택한 다음에 클릭을 해서 행으로 끌어서 놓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형태가 열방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지금 제가 커서를 행과 열의 위치함에 따라서 왼쪽에 결과가 나오는 것이 자연스럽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값에는 사업장의 개수가 있습니다. 사업장이라고 하는 이 자료를 끌어서 놓아주면 이렇게 사업장의 개수가 표시가 되고, 그 다음 순서대로 발전 규모의 평균입니다. 발전 규모를 끌어서 개수 바로 밑에다 두면 기본적으로 나오는 함수가 평균이 아니고 합계입니다. 그래서 내림 단추를 누른 다음에 값필드 설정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평균이라고 바꿔주고, 발전 규모의 이름이 그냥 발전 규모가 아니고 뒤에 KW가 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KW를 써주면 됩니다. 확인 버튼 누르면 이렇게 평균이라고 바뀌어집니다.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X로 닫아버리겠습니다. 자, 출력된 결과를 보니까 교재에 있는 출력 형태와 다르죠? 자, 그리고 버전 차이에 따라서 이렇게 나오는데 플러스가 있는 거는 전부 다 지금 그룹이 형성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까 굉장히 어려워할 수 있는데, 행 레이블에 있는 첫 번째 데이터를 클릭한 다음에 그룹에서 그룹 선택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보면 단위가 월로 되어 있고 분기도 되어 있고 연으로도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교재에서는 연만 표시하는 거니까 월이나 분기는 해제하고 연만 한번 클릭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정렬은 구조, 부력 이렇게 오름차순이 아니고 내림차순 형태로 표시가 되니까 열 레이블에 내림단추를 눌러서 내림차순 정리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름은 여러분들이 직접 수식 입력줄에서 수정을 하면 됩니다.
자, 행 레이블과 열 레이블의 이름을 수정을 하고 난 다음에 자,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커서를 두고 분석에서 옵션으로 들어가면 자, 옵션 대화 상자가 나오는데 여기서 2번에 보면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 그 다음에 빈 셀은 별별, 별별은 숫자 패드에 별별 두 개를 누르면 됩니다. 요약 및 필터로 들어가서 4번에 보면 행의 총합계를 지우고 있습니다. 지금 요것이 행의 총합계고 요렇게 나타낸 마지막에 있는 거는 열의 총합계입니다. 그래서 행의 총합계를 지우고를 해제를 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표시됩니다. 자, 나머지는 출력 형태와 같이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자료를 선택한 다음에 홈 탭에서 쉼표 스타일을 주면 지금 이렇게 평균의 소수점 자릿수가 쭉 나오는 것을 정수 형태로 표시합니다. 그리고 별별만 선택을 해서 가운데 맞춤 해주면 됩니다. 떨어져 있기 때문에 선택하고 컨트롤 키를 눌러서 가운데 맞춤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피벗 테이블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래프 작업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1작업에서